서로야, 올라가자. 응? 올라가자. 올라가. 올라가자. 응? 일어나. 올라가자. 응, 올라가자. 야, 야, 올라가자. 야, 야, 올라가자. 야,
그거 해봐. 밖에 나가서 서로야 아빠 왔어 해봐.
서로야.
여기서 걸어오면.
서로야. 아빠 왔어.
서로야 아빠 왔어. 서로야 아빠 왔어.
서로야.
일어나.
아빠 왔어. 야, <laughs> 안 일어나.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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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아, 일로 와, 빨리. 아, 일로, 일로, 앉아, 일어서. 앉아, 앉아. 앉아.
잔다. 너무 너무 졸려.
야,
진짜 애기다.
야, 이 자면 어떡해. 야, 야, 일어나. 일어나라고. 아! 아! 일어나. 일어나.
기다려봐. 서로야.
예. <laughs> 끝났어. 끝났어.
서로야.
끝났어. 끝났어.
아빠보다 이게 더 좋아? 어? 하루 가자. 올라가자.
자,
하루야, 앉아. 앉아. 아빠 뽀뽀. 아빠 뽀뽀. 응. <laughs> 아이, 착해.
가자, 일로 와.